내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만난 그대에게 내 위한 아직 봄을 어두워져요 나는 별처럼 나를 기다려.
적막선의 외로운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찾기
네가 바로 당신의 아우 이제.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들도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는 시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대폰을 꺼내셔서 저희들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아직 함께하는 포토타임이 없어서요. 저희가 대신 무대에서 아주 멋지게, 아주 이쁘게, 다양하게 포즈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왼쪽부터 오 초간 포토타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자, 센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자, 오른쪽 시작! 일, 이, 삼, 사, 오. 아, 네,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사진들을 많이들 찍어주셨는데 이 사진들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아, 도대체 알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 혹시 에스엔에스 좀 하시나요? 예. <laughs> 제가 괜한 걸 여쭤봤네요. 아, 오늘 공연을 재밌게 보셨다면요, 예매하신 예매처랑 각종 에스엔에스 및 인스타에 샵 뮤지컬 추천, 샵 김종욱찾기, 샵 저희 배우들 이름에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오십만 원 상당의 좋아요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올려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아, 이렇게 준, 추운 날 저희 극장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남은 하루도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사랑이야 할 때 펑펑 이젠 정말 사랑이야 할 때 어 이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메리 크리스마스!